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브로스의 조브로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. 투슬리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깍깍깍깍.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네, 이 친구는 드래곤 길들이기 쓰리 런칭을 하면서 롯데시네마에서 콤보 런칭으로 나온 상품이고요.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구일부터 롯데시네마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. 단품으로 구매했을 때 구천 원이고 세트 콤보로 구매했을 때 팝콘과 콜라 두 개와 함께 만 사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. 다른 제품으로는 키링과 타포컵이 판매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컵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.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렇게 앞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고 날개도 두 짝이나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질감도 보시면은 드래곤의 그런 피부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좀 울퉁불퉁하게 해놨고, 옆모습입니다. 옆모습, 그리고 뒷모습, 와, 뒷모습, 다시 앞모습. 뭐 발바닥도 이렇게 있는데 발바닥도 이렇게 나온 게 정말 귀여워요. 귀엽고 무엇보다 이 친구는 캐릭터 컵 아니겠습니까? 바로 컵이 되는데 이렇게 입을 열면은 짜자잔, 이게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우와! 우와! <laughs> 이렇게 귀엽고 이렇게 여기서 안에다가 물 넣고 음료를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컵 빨대 꽂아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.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이렇게 열었을 때 이 안쪽 내부 재질도 잘 보이진 않지만 내부 재질도 이 겉면 재질하고 똑같아서 음료를 담아 먹기엔 좀 위생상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료를 담아 먹기보다는 그냥 단순히 전시용으로 놔두려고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구천 원에 이거 단품을 팔고 있고 만 사천오백 원에 콤보 세트로 먹을 수 있다니까, 아, 두 개 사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이거 사려고 달려가자마자 품절이 났더라고요. 품절이 나서 아, 그냥 집에 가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디피 제품을 저에게 팔아달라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보니까 그쪽 알바생도 이제 매니저한테 물어보겠다 하고서 디피 제품을 가져온 겁니다. 품절이 났지만 투슬리스를 길들이고 말겠다는 제 집념으로 디피 상품을 구매해 왔습니다. 아, 귀엽지 않습니까? 귀여워요. 자, 오늘 영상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이거 산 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. 표정도 너무 생각보다 롯데시네마에서 이번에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이 상품이. 상품이 잘 나와가지고 정말 좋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안녕하세요. 마음에 듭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이 제품은 재고 소진 시까지 판매되고 있으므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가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 한 번 더. 으아! 으아!